성곽 부수기 보드게임 만들기. 간단하지만 재미있는 보드게임을 만들어봐요.
꽁두뚜.
풍선과 휴지심, 라인테이프, 나무막대, 클레이와 자석이 필요합니다. 먼저 풍선을 준비해주세요. 풍선의 둥근 쪽 부분을 가위로 잘라줍니다. 그리고 풍선의 입구를 묶어주세요. 이렇게 잘라낸 부분을 휴지심의 한쪽 끝에 씌우고 라인 테이프로 단단하게 감아서 휴지심의 끝에 고정해주는 거예요. 이렇게만 해도 벌써 손대포가 완성되었어요. 납작한 나무 막대 여러 개를 준비해주세요. 대포를 고정해줄 프레임을 만들 거거든요. 가위를 이용해도 아주 잘 잘리네요. 적당한 크기로 자른 나무 막대 두 개를 휴지심을 가운데 두고 고정해 줄 거예요. 장구핀을 사용하면 특별한 도구를 쓰지 않고 손으로 해도 잘 뚫립니다. 그래도 항상 손 조심하세요. 이제 대포 다리를 고정할 받침을 만들어 볼게요. 크기에 맞게 나무 막대를 몇 개 미리 잘라 놓았어요. 같은 크기의 기본 받침대 두 개를 준비하고요. 대포에 고정해 놓은 기둥 막대 두 개를 글루건을 이용해서 붙여주는 거예요.
휴지심의 지름에 맞게 잘라놓은 조각을 기둥막대 사이에 넣어서 좀 더 단단하게 만들어 볼게요. 미리 잘라놓은 다른 나무 조각을 덧대어서 좀 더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풍선의 끝을 당겨보면 팡 하고 경쾌한 소리가 나네요. 대포가 좌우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붙였다 떼었다 할 수 있는 받침대도 만들어줄 거예요. 나무 막대 여러 개를 붙여서 바닥판을 만들어주고요. 준비한 자석 두 개 중 하나는 받침에 그리고 하나는 대포 프레임에 고정시켜주는 거예요. 이제 대포와 받침대를 붙여볼게요. 이렇게 대포를 받침대 위에 올리면 빙글빙글 360도 자유자재로 방향을 바꿀 수 있겠죠? 보드게임은 두 사람이 해야 하니까 두 세트를 준비했어요. 그리고 풍선의 색깔에 맞추어서 같은 색 사인펜으로 바닥에 표시도 해줬습니다. 대포가 완성되었으니 공성전을 위한 성을 만들어 볼까요? 휴지심을 2등분으로 잘라서 여러 개 준비해 주세요. 저는 이렇게 3층으로 성을 쌓아봤어요. 제일 위층에 올라가는 휴지심에 가위집을 내고 번갈아 가면서 안쪽으로 접어서 성곽 모양을 내주려고요.
그리고 풍선의 색깔과 같은 계열 색깔 사인펜 여러 개를 준비해서 성곽 무늬도 그려 넣어 줍니다. 이제 거의 다 완성되었어요. 클레이를 동그랗게 뭉쳐서 대포알을 만들어 줄 거예요. 풍선 색깔에 맞춰서 대포알 색깔도 파란색 계열과 노란색 계열로 나눠봤습니다. 이제 클레이 대포알을 넣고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휴지심 성곽을 차곡차곡 쌓아서 진지를 세우고 좋아하는 옥토넛 장난감으로 놀이를 시작해봤어요. 물론 실수를 할 수도 있었지만 대포알 위력이 정말 대단한걸요. 야외에서도 즐겁게 놀 수 있는 공성전 보드게임. 만드는 것도 쉽고 간단한 데다 놀이까지 이어서 할 수 있으니 아이가 정말 좋아해요. 오늘 아이와 함께 만들어보고 신나는 보드게임까지 해보는 건 어떨까요? 직접 만든 보드게임이라 아이가 더 좋아할 거예요.
이제 엄마 차례야. 아, 거의 부시였을 뻔. 이제 엄마가 손.
그럼 오늘은 이만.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꽁두뚜.